안돼! 안돼! 막아! 막아! 야, 또 좀 쌌어! 할아버지 복수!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! 아, 공격수 뭐하냐! 만득이 개잘 막아 진짜. 아!
오, 피스 코리아! 바로 오늘 여기 마크에서 축구를 할 건데요. 자, 저희들끼리 한번 축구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죠. 나 조현우 선수.
자, 제가 제가 키퍼합니다. 자, 크로스 간다, 크로스 간다. 야, 들어 붙어 붙어.
어, 안 돼. 야, 골키퍼 나와! 골키퍼 나와! 골키퍼 나와! 어, 올려, 올려! 아, 젠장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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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야, 뭐야, 아이템 뭐야?
내가 마크할게.
야, 뒤에! 뒤에 고!
아버님 나만 믿고 나가 있어. 내가 올려줄게.
오케이.
아니 서른 축구 하잖아 이 새끼. 야! 인피니트 타임!
해봐.
야, 카텐드! 야, 연장 챙겨! 야, 연장 챙겨. 그냥 죽여버려.
야, 죽여! 스위치 죽여버려! 야, 내가 코너에 올려서! 안 돼! 야, 제발! 제발!
Took my chances, went the distance, now I'm back on my feet. Just a man and his will to survive.